안녕하세요. 오늘부터, 어제부터죠? 어제부터 지금 장마가 시작됐습니다. 어제 저녁부터 계속 비가 오고 있는데 또 비가 오면 또 나와봐야죠. 오름수이 나와갖고 또좀 던져보고 해야죠. 오늘 최대한 안전하게 낚시해 보겠습니다. 제가 작년부터 장마 시즌이 오면 요 블링을 진짜 많이 썼거든요. 태풍 불 때도 블링 요런 뭐 식으로 물이 좀불 때는 무조건 블링을 들고 나오는 거 같아요. 일단 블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사이드에다 딱한번 붙여보고. 비가 미친듯이 오네요. 갑자기 또. 집에 가라는 얘기가. 오케이. 콜링 마이크, 아우. 소고기가 빠져버리면 물론 다른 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소고기가 빠져버리면 그 다음부터 낚시가 진짜 잘안 되더라고요 당연히 잡을 때도 있지만 못 잡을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사이즈 괜찮았는데 사자 중반은 된것 같은데 대가리만 봤을 때는 아 쉽네 몰랐다 역시 갈때 있네요. 자, 40 중반 정도 되는 녀석이네요. 아, 사이드에 딱 붙어 있었습니다. 나이스! 아이고 우와. 아 아. 아. s is j u s 해야 되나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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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oh. thought I would never be oh. fine. Oh. I strive just oh. to say I'm alright oh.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'm alright A lot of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<sighs> they were a year ago I'll be away 철수. 아, 힘들어. 못해.